100세까지 살고픈 분은 탁구를 배우세요. 저는 83세인데 탁구를 배워서 잘 칩니다.
이렇게 봐요. 지금 볼이 여기 두 개 있어. 내가 이거 칠 때는 이 발이 얘가 이렇게 여기서 쳐야 돼. 이 발이. 일로 왔을 적에 이 발이 이렇게 쳐야 돼.
그렇죠.
절로 갔죠. 또 여기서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이렇게 다 폈죠. 이거 다 저 방향에 쭉 갔죠.
네.
이 방향에 쭉 갔죠. 볼은 여기 잡아서 쭉 폈죠.
네.
볼이 여기 잡아서 쭉 폈죠. 그게 끝이야. 이런 스윙도 없어. 그냥 그대로 밀치면 돼. 자, 오른발, 왼발 빼고 더 가까이 와. 더, 오케이. 그리고 팔 펴야지. 이렇게 그대로는 손목은 약간 삐뚤고 그대로. 그치? 오케이. 그대로 유지. 왜 안 펴? 이거 펴야지. 오케이? 자, 한국말이 어려워. 그죠? 어려워. 그냥 그대로. 들고 있어야 돼. 그냥 이대로 들고 있어야 돼. 너는 들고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 내가 눌러도 들고 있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자, 오른발로 가. 얼로 해야 돼. 일로 똑바로 밀어야 돼. 아, 왜 아이가 안 펴?
아하.
권사님 팔인데. 그렇지. 또 천천히. 치지 마.
네?
누가 이거 돌리라 그랬어.
아, 그래.
그냥 그대로 유지해. 그렇지. 똑같이 자주 재봐. 그렇지. 또. 지금 권사님이 보낸 대로 가고 있어, 안 가고 있어?
조금 삐뚤어져.
아니, 잘 가고 있잖아. 거짓말 시키지 마.
<laughs>
왜 거짓말 시켜? 잘 오잖아, 여기. 자, 이 팔이 바르게 펴져야지 일로 와. 그렇죠? 근데 되게 잘한다. 아니, 한마디 했는데 지금 알아듣잖아. 그렇지. 바른 대로 하면 팔이, 나를 보고 팔이 그 핀 자리, 그렇죠. 다 일로 오죠? 그렇죠? <laughs> 또 여기 잡아야지. 그렇지? 또 해봐. 또 마찬가지야.
아,
자, 권사님, 더 봐요, 더. 자, 권사님 시작했지?
음.
아, 또 뿌려서 빨리 준비해야지. 또 보냈지, 또 해야지. 근데 한 번 하고 이게 또 이거 온 거야 하고 이렇게 올리잖아.
근데 내가 네 타이밍이 안 맞았어.
그치? 자, 준비해야지. 준비. 자, 하나. 뭐, 어디로 와? 팔이, 지금 누구하고 대화하고 있어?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꽉 잡어.
그렇게 펴. 아니, 왜 다른 데 폈잖아. 왜? 자. 권사님은 능력이 없어. 나도 능력이 없어. 몸을 만들어서 지금 알려줬는데 왜 그대로 안 하는 거야? 그대로 해야지. 자, 다 재주 있으면 마음대로 해봐요. 네. 자, 그대로 펴. 팔 펴봐봐. 더 밀어봐. 길게 더, 또, 더. 자세 낮추고.
아, 너무 높다.
근데 왜? <laughs> 기다려야지. 높으면 기다려야 돼. 오케이? 네. 자, 항상 여기 있으면 돼, 여기. 오케이? 여기, 요, 오른쪽. 자, 일로 와, 더. 자, 옆으로 서서.
너무 길다.
너무 긴 게 아니고. 아니, 팔을 꽉 잡아야지. 그리고 그대로 나를 밀어봐요. 그냥 밀리잖아요. 그죠?
맞네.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 돼. 치는 거 아니야.
치는 거 아니야.
그래. 자, 여기 발음에만 볼 맞추고 그냥 뭘로 하라 그랬어? 뭘로 하라 그랬어? 또 그렇지. 또 줘.
뭐 했잖아.
내려야지. 치고, 치고, 또 얼로 해야 돼. 얼로 와야 돼. 또, 또, 또. 잘한다. 자, 이러니까. 예. 또, 이렇게 박사를 해서. 예. 또 갑니다. 한 번 더. 예. 다시.
두 번.
예. 이렇게 두 손 모으시고, 예. 뭐 이렇게 모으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하시고. 또 조금 더 올리시고, 여기까지, 이마까지, 이마, 네, 또 이마까지, 네, 아, 이마, 이마. 자, 이렇게 팔꿈치하고 요거 하나에, 그렇죠. 네.
82세 할머니가 잘 치십니다.
네.
어깨로.
이렇게. 예. 두 팔, 예.